And I don't care what the cause, your child can be dying of cancer. Self-pity is not going to improve the situation.
Do you personally, uh, Charlie, someone who worked very closely with Dave Sokol, feel betrayed?
I'm always want to just put my head down and adjust. I don't like any feeling of being victimized. I think that's a counterproductive way to think as a human being. And I am not a victim.
How did, did it?
I'm a survivor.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불운이 찾아옵니다. 직장인의 경우에는 본인이 일도 많이 하고 성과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고과를 받아서 세상 불공평하다 느끼기도 하고, 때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노력을 많이 했지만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 상사의 구박과 언쟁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뜻하지 않은 하락장을 겪어 마이너스 수익을 볼 때 큰 좌절을 느낍니다. 세계 최고의 투자자이자 기업인 중 한 명이고 현재 만 나이로 구십구 세인 찰리 멍거에게도 오래 산 만큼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힘든 시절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버핏보다 더욱 불운한 일을 많이 겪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어떤 자세로 이런 힘든 일들을 극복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스물아홉 살이던 멍거는 첫 번째 아내와 팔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끝냈습니다. 멍거는 이혼으로 본인 재산의 대부분을 아내에게 주어야 했고 큰 생활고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미국에서는 이혼이 사회적으로 큰 낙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에 굴하지 않고 일주일 내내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후 더 큰 불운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결혼 생활 중 얻었던 멍거의 여덟 살짜리 아들 테디가 백혈병 진단을 받은 것입니다. 그는 의료계를 샅샅이 뒤졌지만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란 걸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식이기에 포기할 수는 없었고 병원에 아이를 맡겨 매일 죽어가는 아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변호사 일을 하면서 아이까지 돌봤습니다. 일 년 후 결국 그의 아들은 아버지를 세상에 남기고 떠났습니다. 친구 릭게린의 말에 따르면 찰리는 아들이 세상을 떠나려 하자 아이의 손을 잠시 잡고 있다 파사데나 거리로 나가 울면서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서른한 살의 멍거는 이혼과 아들의 병원비로 파산하였고 어린 아들까지 떠나보냈습니다. 그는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끔찍한 일을 상상할 수 없다고 회고합니다. 시간이 흘러 이십 년이 지나 그는 쉰두 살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멍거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재혼도 하고 변호사를 그만두고 투자회사를 설립하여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버핏과 만나 버크셔 해서웨이도 함께 운영하게 됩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다시 시련이 찾아옵니다. 백내장을 앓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의료기술은 지금만큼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운이 안 좋게 멍거의 눈 수술이 잘못되어 왼쪽 눈이 실명하고 암 같은 합병증이 발병하였습니다. 왼쪽 눈의 고통이 너무 심한 나머지 일어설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 고통을 참을 수 없었고 결국에는 왼쪽 눈 전체를 드러냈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책 읽기인데 그에게 이 일은 큰 좌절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았고 한쪽 눈으로 살아가는데 익숙해지기로 결심합니다. 현재 그의 눈을 보면 왼쪽 눈이 이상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쪽 눈에 의안을 끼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 중에 멍거가 나온 행복한 삶의 비결이라는 동영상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는 삶의 여러 고난을 겪고 나서 해주는 삶을 행복하게 살기 위한 핵심이 담겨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동영상에서 멍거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쾌활하게 지낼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말의 의미는 인생을 살면서 불운이 찾아오는 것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지만 태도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멀리서 바라본다면 멍거는 매우 운이 좋은 사람일 것입니다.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아내와 큰 가족을 이루고 오랫동안 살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성공하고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도 살면서 끊임없는 인생의 부침을 겪었다는 사실이 개인적으로는 위안이 되어 멍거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언제나 성공하고 언제나 운이 좋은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